이건 뭐야?
음. 우와.
이거 없구나. 서 있어봐.
오스틴딘. 벗어났어. <laughs> 도착します.
에어비앤비 조성으로
어, 아.
너가 너가 수상하다는 거야.
부채장가 봐.
오.
이게 없다. 캐리어가 없다.
동상.
아, 아, 너 것. 우와, 포켓몬 스토어. 이거
열두 시까지 열한 시 삼 분이야. 덥지 않아서 너무 좋다. 나중에 잘 찍어서 보여줘. 어? 유민이네.
역시
뭐 얘네가 막 그렇게까지 막 잘하.
여기 써 있어, 여기 화살표 있죠.
아, 더 있구나.
응.
에스콤 재팬.
Let's go Japan.
히노버스.
이노. 그래, 괜찮네.
어, 생각보다 괜찮네.
그러니까.
얼음땡알.
땡.
아. 이 챔피언은 뭐 한 다섯 번 했네.
어.
아, 큰일 날 사람. 우리는 서울시 알아보겠다.
음.
아, 저 정도는 돼야지.
야, 스크린, 야. 빨리 가야 돼? <laughs> 엔딩, 엔딩.
なと思うんですが、これはいただきまして、タワーイレブンという黒い大試合がない今日 のような日でも、
실시간 파파고야 쟤?
어.
えそして
온천이 있어서 갈 수
아, 온천, 온천.
またグラウンドを挟みましてマスことのできるヒストリーエリアとなっております。にはリーグ優勝時の本物のペナントが飾ら、ぜひお楽しみください。お時間少し。
있어.
우와.
우리 잠시.
찍어야지. 뭔가 비밀의 공간 같은.
음.
はい。お気をつけてお進みください。ください。そして説明続いてしまうんですが。
그렇긴 하지. 이야.
야. <gasps>
어, 형 소리가 안 익혀.
にとのご要望がございましたので、左右対称のデザインはアメリカのメジャーの球場を再現すべく木がので空調設備がしっかりしていたり、後ろに
여기에서 투수도 나오고.
こちらのお客様もいらっしゃいますので、
글러브 가져올 걸.
こちらの大きなウォールアートにご注目ください。いただきますと、ファイターズの歴代のことが伝えられ、野球殿堂入り番が永久欠番として制定されます。
야, 안 선생님 아니야, 안 선생님?
バスをこちらで回収いたします。スタッフ
반납 안 되잖아.
사야겠다. 작으니까.
<laughs> 소에서 했나?
위에도 뭐가 있는데? 진짜 이거 너무 어렵다. 완전 좀 큰 거 같은데 그 사이즈?
어.
오타니도 한번 입어봐야지.
야. 참. 아, 야. 야, 인터밀란. <laughs>
아까 그 사진 찍을 만한데 거기서 사진이나 찍어. 아야, 그 뭐 몽구도요 그게. 야, 이렇게 나는
너무 잘 나오게 찍고 있어.
뭐라는 거야? 빨리 봐.
뭐야 이거?
평일에 야구하지 않아?
하지.
하는데 오늘 있잖아. 뭐 금토일이잖아. 아 토요일 거리. 아 금토일이. 아 그래서 한 열 개만 하고 안 나온 거는 교환해야지. 솔직히 엔간해서 국내 다 들어오거든 요새.
그치. 이게 좋다.
야, 주차 주차장.
높은 건물이 없으니까.
일본에 열.
札幌行き区間快速この列車は
어느 대신
멋있다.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지하철 지하에서 이런. 어, 노인들을 위한 거야?
모르겠어?
끼진 않았잖아. 야, 차 조심하고. 산.
싫어. <laughs>
아, 좋다. 낭만 있다.
낭만이었다.
어, 낭만. 조심스럽게 먹어봐. 나 그냥 별 대수롭지 않게.
이게 또 라면 먹어야 되고.
아니 삼 차.
그래줘야 돼. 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연출해줘야 돼. 어, 여기 빼서 빠져줘야지.
음. 야, 좋은데?
응.
야, 그 뭐였어?
끝났어.
끝났네?
뭔가 즉흥적으로 해야 돼.
すごいね.
어마어마하다.
すごいね. 따란, 따라라라. 롱맨. 게임 좋아하는 사람 오면 눈 돌아가겠는데?
여기 뭐 하츠네 미쿠 뭐 전시회
어, 결국 안 샀어? 와.
여기 음반 중인가 보다.
오, 드디어.
그치.
음, 그지. 그 계산해 주시는 분.
꺼줘.
오케이.
더 뽑아. <laughs>
뭐야, 뭐 나왔어?
날 버리지 마요. 오, 귀엽다. 귀여워.
아, 야구하는 괜찮아.
예, 노동의 대가.
응.
더 뽑아. <laughs> 이렇게 이만 원이 나가는 것인가.
어, 가져.
똑같은. 줘봐.
누가 났는데?
줘.
진짜.
설마 하나 나오겠?
이번에 왠지 느낌이 좀 좋아. 다시 주겠는데.
네, 선물 하나 하나씩 받아가겠는데?
아니 근데 빨리 끝났으면 좋겠는데. 진짜 인생 또 나왔어. 아, 짜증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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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그러다 보니 너무 많이 상처받았어.
돈이 없는데. 아, 너 안 되겠다, 손.
당근하면? 아, 진짜 너무한데? 없을 거야.
너 왜 없어?
아, 진짜 운도 더럽게 없지 진짜. 운이 없는 거야 이거 진짜.
나와라, 나와라.
좋아. 뭐야?
또 먹었어. 아, 나.
어, 나왔어. 보여주지 마.
<laughs> 열받네.
야, 저기 이쁜 거 많아.
아, 너무 운이 없. 어, 나, 나. 저기, 저길 또 다시 가야 돼?
관람차야.
우리 숙소가 어디였지? 그 원래 정, 정각에 쓴다며. 사람들. 아, 어쩔 수가 없어. 저 하늘이라도 나오려면 그 뭐, 있나 봐봐. 여기 라멘집이잖아. 있냐? 여기 건너면이잖아. 또 건너야 돼. 지우는 여기 오른쪽으로 내려와야 돼.
여기인가?
그러니까 빨리 훑고.
여기 있어? 응. 저기 있네.
어, 저기야 저기.
왜 또 뽑지 그래? 조각이 다 있어.
<laughs> 이미 계획이 있었다.
이미 일, 일, 일선, 일선에.
야, 야.
어, 이거 갑니다.
어?
뭐야? 카드야? 뭐야?
어, 여기가 천국이지. 시간이 넘은 것 같은데? 어? 곰돌이는 네가 쓰게? 링.
선물 줄 사람 있으면 줄까 해가지고 뭔가 많이 안 쓸 것 같단 말이야.
음. 이거 근데 일본에서 막 저 파나소닉 있는 데가 이쪽에만 있나봐. 네, 여기 적혀있는 소닉이네.
아니, 안 고파.
어? 배고파 안 고파?
야끼.
그냥 들여보내줘도 되는 거 아니야?
뭐야, 한남이야?
어. 아니, 손가락 이렇게 했다고 뭐야? 언제 또 와서 먹을 건데?
이걸 두 개 시킨다 그래?
어.
음, 쫄면은 뭐야? 궁금하네.
주류나 봐요.
주류가 뭐야? 여기가 주류인가?
응. 싫어.
난 하이볼 안 좋아해.
아, 너 안 좋아해?
같은 느낌의
어. 아, 그때 좀 제대로 찍었어야 되는데.
열심히 일해.
이정우의 모습.
이거
아, 아프리카식이잖아 이게. 별풍 싸주달라고 있는 거지. 어.
그치?
친구가 당분이라 그래.
가성비로 갈래?
가서 상관없어.
그,
원래 네 목적은 비르 아니었어?
아, 비루는 여기 맥...
좀 맛있어야 된다 이러면 맥주 박물관으로 가고.
아니야, 맥주는 없...
아, 처음 왔으니까 물건을 좀 산 거지. 나 원래 돈 진짜 안 쓰잖아.
그래.
자꾸 다 주워 담고 나가야지.
재밌었어.
그래서 스캔을 졸라 빨리 하고 필요한 것만 사.
그냥 이런 게 어디 하나에 이렇게 딱 집중하는 거 보면 이 나이에 야, 이 나이에 뭐 공부해가지고 너 뭐 어디 대학교 갈래?
또 이제 인생은 항상 어, 어 여기 지금 각도
맞아. 시험하고 있는 건 맞아.
뻥 빠바밤 뻥뻥 뻥.
간장 이게 이게 이거 갈아서 맞불에 타는 거 아니지?
후추.
아, 나 형이 한나.
야, 너
응. 엔이 싸서 그래도 칠만 원 빠지는 것 같아.
맞아.
당진잼, 당진잼.
안 들려 쟤. 야, 심지어 천국이다. 야, 얘 이거 카드로
야.
이거 사려고 해야겠다.
아, 그래도 아, 진짜 내.
나절 너 그냥 이런 거 해.
이런 거 하라고 뭐 없는 거 아니야. 근데 포켓몬이 없잖아.
가가지고 그거 해야지.
이건 대체 한국어 맞네.
아니, 나는 그런 인증 사진 같은 거를
그리서 이거 뭐 체인이야?
아니?
아닌데 저기 남육
기다려서 먹을 거면 먹고.
먹어.
<laughs> 코카콜라.
아. 대고 마셔.
먹기가 쉽지 않네.
너네 일단 더 마셔. 나 기대한다 진짜.
기대합니다.
껐다 켜야지 아마 리셋될걸?
그래? 너무 되던데?
아, 그래? 짜다 그런지 알 것 같아?
면보다를 안 하고.
왠지 그런 느낌이었어. 어, 장난칠 때. 그.